후진하면 박음질이 돼요.
잘 만들어, 잘 돼요?
예.
<laughs> 바느질 하시는 거야. 선생님 잘 되셔?
못 찾아.
조심하셔야 돼.
그러니까 처음에는 여기 두껍게 해서 이렇게 메꿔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요. 네, 그러니까요. 어렵지 않죠?
안 박힌 데를 바꾸는 거야.
자, 이제 시작하시면 돼요.
잘 되셔요?
잘 했는가 한번
네, 어머니 잘 되셔요?
이게 잘 하는 거니까 못 선생님 한번 와봐.
네, 잘하시네. 네, 네, 잘하셔요. 다 하셨어요? 오, 빠르시네.
근데 다음 단계를 가르쳐줘야지.
네, 그렇죠. 선생님 잘 되셔요?
네. 하고 있는 중이에요.
<laughs>
일 잘해.
찍고요, 와봐요.
아니, 처음은 제가 해드릴게요.
김민 씨가 하네.
내가 안경 안 갔으면 해지도 못했어.
누가 어떻게 알아야지.
그런데 안 되더라고.
앞으로만
아니, 나 한 바퀴도 못 갔는데 두 바퀴를 다 해버렸어.
하고자 할 것도 없네. 앞으로 전진만 하면 돼. 하고자 할 것도 없어.
구멍이 안 보이지.
근데 양바늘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두 번씩
바느질 잘 돼요?
간단하잖아.
아, 이거 가만히 있어봐. 이거 다 왔는데 이거 어떻게 돼, 이거?
응? 기다려. 딴 사람 안 했잖아.
지부장님 다 만드셨어?
내 인상 친거 찍었지?
아니.
우리 세탁소 사장님은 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구만. 딱 보니까. 네?
구멍마다 다 집어넣었어요.
오, 벌써 다 하셨네. 우리 선생님은.
다 풀어놨잖아, 내가. 풀어줬다고. 풀어줬으니까 한 구멍, 한 구멍, 한 구멍, 한 구멍 넣으면 돼.
아, 앞으로만 가시면 돼요. 잠시만요. 네네. 그냥 구멍에 넣으시면 돼요. 뒤돌아가지 않고. 자, 이건 처음은 제가 해드리고.
잘 보니까 내 겁니다.
자, 그랬죠?
선생님 하세요.
옆에 구멍 있잖아요. 넣으세요.
잠깐만, 잠깐만. 이거
그냥 넣으세요. 뒤 들어가지 않고 그냥 앞으로 차례대로. 차례대로. 네네, 잘하시고 계세요.
우리가 지금 비워진 데가 있잖아요.
네네네.
또 지갑 만든다고 또 찔리지 않게 조심하셔요.
대구에는 잘 알지. 여기가 해안가라서
하셨네요.
여기
내 거니까
2층에 만졌던 거 같은데 기억을 하는데.
바뀌었어.
바뀌었어. 도저히 눈이 안 보여서
응. 했어?
눈이 안 보여.
모르겠어.
응, 잘하셨네.
바뀌었어.
두 번 다 왔다 간 거야? 응.
바뀌었지.
샘플 어디 가서 샘플 봐야지 이거. 다음 순서를. 예. 됐어.
끼면 더 힘들 것 같아요.
다음 진행은 다 하셨어요? 예. 자, 이렇게 만드시는 거지.
뒤돌아만 가지 않으시면 돼요.
난 사장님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볼게.
아이씨, 큰일 나시고.
그래, 나도 내 생각으로 하는 거예요.
아이씨.
그럴 것 같아가지고.
왜 여기서 잡히냐? 어?
제가 만성질환에다가 이 호흡, 뭐야, 장애를 오랫동안 앓다 보니까 이 손발 경주 이런 게 많이 어지러졌어.
헷갈려. 한참 보면. 뒤집어지나? 뒤집을 때는 안 되네.
그 아까 책자 있었잖아.